섬에서 시범 운영 중인 이곳의 유일한 호텔은 부두에서 좀 떨어져 있어. 배가 도착하면 천천히 걸어가자. 이 길을 따라 섬의 특색 있는 맹그로브 숲도 구경할 수 있어. 이제 보니까 토깽이 우산을 가져왔네. 우산에 있는 토깽이 표정을 보면 별로 내키지 않는 것 같은데. 날개가 다 젖은 걸 보니 더는 못 날 것 같네. 어쩌면 비를 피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길을 안내하고 싶은 걸지도 몰라. 새가 멈췄어. 미안하지만 우리 둘 다 새의 언어는 잘 몰라. 알을 우리한테 맡긴 것 같은데? 신종 생물을 돌보는 이 특별한 임무도 우리 둘이 함께하는 거라 다행이야. 그럼 여기서 이 녀석의 체크인을 진행하자.
새 둥지는 비가 닿지 않는 안전한 곳에 있고 딱딱한 물건들도 다 치워뒀고 끼일 만한 틈도 없고 녀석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충분히 안전할 것 같아. 그러니까 너한테는 안정감과 호감도가 같은 의미구나. 기억해둘게. 하지만 같은 안정감이라도 다 다르지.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안정감과 아기새한테 주려는 건 전혀 다른 거야. 아, 이런 색깔의 음식은 정말 먹어도 되는 거야? 느껴져? 너에게 주는 빛이 녀석한테 주는 것보다 더 따뜻하다는 거. 어차피 원한을 살 거라면 제대로 원한을 사주지 뭐. 아, 타이밍 절묘하네. 이제 내가 그 녀석에게 원한을 갚을 차례야. 털은 연한 노란색, 정수리와 가슴팍에 더듬이 같은 털이 있음. 추후 확인 필요. 부화 소요 시간은 분명 우리를 빨리 만나고 싶어서 그랬을 거야. 아, 우리를 만나는 것보다 먹을 게 더 급한 것 같네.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으니 네가 만든 과일 퓨레는 우리 둘 다한테 호평을 받은 거야.
기술은 많이 알수록 좋은 거야. 평생 배우며 사는 거라잖아. 아, 그거 네가 오토한테서 산 장난감 고리잖아. 오늘 아침에 같이 놀아주다가 녀석의 몸에 걸렸는데 못 빼고 있었어. 이 책에서 녀석의 조상을 찾을 수 있을까? 직접 들어와서 확인해봐도 돼. 괜찮아. 난 안 피곤해. 자라는 중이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아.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 왜?
찌르, 잭!
또 안에서 누워버렸네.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럼 이렇게 해볼까?
녀석한테는 영원히 쫓아갈 수 없는 저 별을 남겨두고 우리는 바다 파도와 바닷바람을 쫓으러 가볼까? <laughs> 걱정 마. 빛은 조금 있으면 사라질 거라 녀석을 영원히 움직이게 하지는 않을 거야. 너희가 차야 할 공은 저쪽에 있어. 내 몸 위가 아니라고. 아기 새들이 리치를 먹지는 않고 발로 차면서 노네. 확실히 음식을 바꿀 필요가 있어. 하지만 이 근처에는 그런 중책을 맡을 만한 다른 주방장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직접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손님, 방금 주문하신 카트와 간판, 육수, 해산물 꼬치가 모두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어젯밤 호텔 입구에서 이 빈 푸드카트가 눈에 들어왔는데 마침 잘 됐네. 꼬치 샤브샤브. 추추섬에서 지금껏 맛볼 수 없었던 특별한 맛이 될 거야. 아직 안 익었어. 바비큐가 아니라서 부채질은 하지 않아도 돼. 아, 많이 티나?
어? 괜찮아. 깃털은 다시 반짝이게 될 거야.
대단했지?
꼬치가 독버섯도 아니고 환각이 생길 리는 없을 텐데. 혹시 새들 중에 모국어를 못하는 배신자가 있는 걸까?
완전 대단했지?
동물보호협회에서 언어 모방 재능이 뛰어날 수 있다고 하긴 했지만 이렇게 갑작스러울 줄이야. 아, 왜 하필 그 녀석이랑 통하는 거야? <laughs> 익은 걸로 모자라서 맛있는 향까지 나는데 안 믿기면 와서 맡아봐. 지금 방향을 바꿔도 늦지 않아. 지옥 모드는 녀석이 직접 요청한 거야. 요즘 활력이 넘치는 것 같아. 어쩌면 녀석에게도 지키고 싶은 아기새가 생긴 걸지도 모르지. 아, 이 작은 섬은 자기장의 영향을 받고 있으니 유랑체가 있는 것도 당연해. 겉모습만 봐서는 다른 유랑체들처럼 사나워 보이지는 않네. 하지만 추추섬이니까 그리 이상한 일도 아닌 것 같아. 정정해야겠다. 무서운 새소리도 낼 줄 알고 엄청 사납네. 혹시 걔가 노리던 걸 네가 받고 있는 거 아닐까?
이 추추섬과 그 꽃밭의 생태계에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 저런 성격으로 친구를 사귈 수 있으려나? 녀석도 여기 있었다면... 근데 왜 녀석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켜.
응?
뒤로 잭, 숨어!
정정하자. 라이트 헌터는 이렇게 과하게 등장하지 않아. 아마 이 작은 새에게 새들의 라이트 헌터란 칭호를 수여하려 했을 거야. 새들이 파티를 열고 있는 걸까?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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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응? 이게 무슨 암호지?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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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예전에 들은 건데 새들은 깃털로 자신의 동료를 알아본다고 해. 그러니까 녀석들이 우리에게 깃털을 준 건 우리도 동료로 인정했다는 거야.
나를 기억해. 잭!
이 깃털이 없어도 우리는 널 기억할 거야. 새들의 라이트 헌터로 인정받았으면서도 아직도 새끼 때처럼 안기길 좋아하네. 아...
실례합니다만 혹시 심성훈님 되시나요? 동물보호협회 회원입니다. 두 분께서 녀석과 많이 친해지고 친구도 많이 사귀신 것 같네요. 저희의 아기새 호텔 개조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늦지 않았어. 마침 우리가 함께 이 아기새 호텔의 가장 중요한 간판을 완성할 수 있겠어. 그냥 섬에 도착했던 날 문득 생각했어. 만약 녀석이 우리를 만나지 못했다면 이런 호텔이 필요했을 거라고. 그리고 다른 갈 곳 없는 새들도 수용할 수 있고. 그냥 그런 단순한 생각이었어. 특별한 건 없어. 응? 이 호텔도 네가 그린 것처럼 작은 새들에게 아름답고 안전한 행성이 되면 좋겠다. 내 곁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이 작은 동물도 나한테 끌린 걸까? 그럼 지금처럼 계속 날 네 안식처로 삼아줘. 하지만 머무르기만 하고 떠나지는 마.